최근에 비가 많이 왔잖아.
그치, 비 많이 왔지.
비 오기 전에는 진짜 더웠단 말이야.
그치, 엄청 더웠어.
진짜 에어컨 아직도 에어컨 틀 정도로. 지금 9월 말이잖아, 거의.
맞아, 이제 9월 말인데.
가을이 접어들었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근데 비 오고 나니까 온도가 뭐 10몇 도까지 내려가는 거지.
오늘 아침에,
새벽에 거의 한 자리야? 한 자리는 아닌가?
한 자리는 아닌 것 같고.
아, 그래?
응. 아침에 엄청 춥고, 새벽 되면은 너무 춥지.
그래서 언제 다 와? 여기 괜찮은데.
다 왔어, 이제.
원래 이런 골목가에 많단 말이야, 맞지?
어, 여기다.
오호.
잠깐만요. 아씨, 이쪽 있다.
도착. 좀만 뒤로 좀 빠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야, 어디였어?
웃고 있지.
먹기 전에 대충 음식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치.
너희가 뭐 무슨 부위인 줄 알아?
여기가 무슨 부인데?
비통구이라는 거야.
어.
뭔지는 알아?
아니, 처음 들어봐.
처음 들어봤지? 처음 들어봤지?
그치.
설명해줄게. 비통구이는 돼지 목살 윗부분의 양쪽 귀 사이에 있는 부위거든.
응. 어.
일단 목살이랑은 비슷하거든, 느낌이.
어, 비슷해?
근데 얘만의 특유의 차별화된 점이 맛있어.
크게 차별화된 점이 뭔데?
그래서 아니, 그 특유의 차별한 점이 뭐냐면 목살이랑 비슷한데 식감하고 이런 게 다르거든, 목살이랑.
어. 어. 그래?
그래서 한 번에 300g밖에 안 나와, 돼지 한 마리.
300g? 특수한 부위 같은데?
아, 특수부야, 이게. 이게 그리고 이 가게만의 메리트가, 그래서 제주도 가봤다며.
응. 어. 나 멜젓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거 근데 멜젓 안 주던데?
아, 그래?
<laughs>
너 이 숯불에 고구마 준집 처음 봤어?
어. 아니, 나 한 번도 못 봤어.
그치?
어.
이거하고 뭐 제주도 가봤지?
제주 가봤지?
제주도에서 멜젓이라고 들어봤어?
응, 들어봤어.
여기서도 멜젓. 이 숯불이 그거야. 하이라이트야.
뭔가 되게 맛있어 보여. 안 짤? 아, 안 익은 건가?
익혀 그러면. 여기도 돼지가 있는데 여기도 돼지가 있네. 이건 뭔데?
이거는 갈매기살이야.
이렇게 못 구워?
나 고기 잘 못 구워.
집중하는 거 섹시한데? 되게 빨리 익는데 빨리 탄다.
숯불이 좋아서 그런 건데.
원래 영이 잘생긴 사람한테 가는 거 알지? 딱 난 또잖아. 알지?
근데 나 가위가 안 돼, 이거.
조용히 하시고.
네가 못 쓰는 거야.
연기는 잘생긴 사람한테 간대.
근데 내가 방금 말했잖아. 그래서 나한테 오잖아.
지금 나한테 오는데?
나한테 온대? 진짜 목살 같은데?
목살같이 생겼어.
목살이랑 또 다르잖아. 먹으면 알겠지?
먹으면 알겠지? 몰라, 먹자. 한번 먹어볼게. 그 뒤통구이가 맛있다고 했으니까 먹어볼게.
잘 먹겠습니다. 일단 원래 오리지널.
아, 그래. 처음 기본.
아무것도 없이. 맛있어? 맛있어? 먹을만해?
되게 맛있어. 자, 먹어야 될 것 같아. 파재래기랑 한번 먹어볼게. 이거 갈매기살이거든.
한번 멜젓에 찍어 먹게. 깻잎. 원래 쌈은 야무지게 먹어야 되거든.
어때? 어때?
존맛이야.
한번 먹어볼게. 멜젓에 찍어서. 고추 하나, 마늘 하나.
오늘 마늘 먹을 거야?
나 마늘 먹어도 돼?
먹어.
오케이. 간장.
아까 원래 삼겹살하고 삼겹살만의 그 특유의 색깔 있잖아.
응.
삼겹살을 언제 먹어도 맛있고. 얘는 말로 설명 애매하거든. 그러니까 먹어봐야 알아.
야, 먹어봐야 알아.
쫄깃쫄깃하고
엄청 맛있어.
분위기도 좋아서 가족끼리 와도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우리 일단 연인 없을까?
주인 없지? 아, 감사합니다.
네, 한 가지 더 좋은 점 찾았어.
뭔데?
사장님이 말을 안 해도 그 고객이 뭐가 부족한지 확인하고 받아주시는
너무 좋은데?
약간 소극적인 사람들이 좋을 것 같아. 왜 이래? 천천히 먹어, 이거나.
몇 개 먹었어? 너무, 너무 매워.
그렇게 맛있냐?
<laughs> 너무 매워.
또 먹었다고?
어. 콩나물 너무 맛있어.
어우, 진짜 김치찌개. 네.
예, 맞아요.
여기.
여기.
약간 인스타 감성 놓친 것 같은데? 맞지?
맛있을 것 같아. 우리 한번 먹어볼까? 나 먼저 먹어볼게.
내용물 볼게. 버섯, 김치, 양파.
와,
왜 이렇게 푸짐해?
엄청 맛있어.
너무 맛있었어.
최종적인 맛평가 어땠어?
난 갈매기살 너무 맛있었고 쫄깃쫄깃한 식감이 너무 좋았어. 그리고 김치찌개가 너무 맛있었다. 꼭 먹어야 돼.
1등?
이제 무조건 1등, 무조건 1등.
추천 메뉴 1등? 엄마거보다 맛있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나는 엄마 거보다 맛있어.
아,
나는 일단 뒷통고기. 근데 이게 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이거든. 심지어 가족끼리 와도 좋고 연인끼리 와도 좋은데 우리는 연인이 없으니까 뭐
우리끼리 옷가사네?
외로움이 배쳐준 거 아니잖아.
그치, 그치.
사랑이 배쳐준 거 아니잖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연인끼리도 좋고. 근데 이게 뒷통고기가 좀 껍데기 알지?
그치.
껍데기가 쫄깃쫄깃 딱딱해.
아, 그래, 먹어보니까 쫄깃쫄깃한 느낌이 있더라고.
식감이 더 좋아, 어린애들한테.
아, 맞아. 뭐?
우리가 반찬이 없을 때 그냥 가만히 있었잖아. 사장님이 와서 직접 확인해 주시고 반찬 채워주신 거 보면 일단 매너 좋으시거든? 그리고 <clears throat> 분위기도 좋아, 일단.
어.
우리끼리만의 동그랗게 모여가지고 대화하면서 먹을 수 있고, 뭐 이 정도면 가게도 넓고, 그리고 꿀팁 같은 거 전수해 주시고 어떻게 먹어야 맛있는지 하고 이게 뭔지. 결론이 그거야. 그냥 조각 비엔날레로 인해 우리가 이렇게 새로운 정보도 알아내고 입도 즐겁고 눈도 즐겁고, 그게 난 제일 좋은 것 같아. 한 번 더 설명하면 창원조각 비엔날레로 개최된 미술 전시관이 전시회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무슨 역할을 맡고 있어? 맛집 홍보 맡고 있잖아.
그치, 맛집 홍보.
그래서 이렇게 맛집 홍보, 맛집도 알아내면서 창원 조각 비엔날레가 뭔지 이런 것도 알아내는 게 좋았고, 다음에 성산패총이라는 중국집에 갔잖아.
어? 어? 성산대총이라는 중국 없어.
다음에 성산패총이에 있는 맛집인 금화에 갈 거야.
그만해, 약간.
거기 또 새로운 메리트가 있거든. 안녕.
안녕.
이런 식당 처음인데요.
너무 맛있습니다, 사장님. 알겠습니다.
추가로 3만 원만 더.
예.
네.
네. 배부르다.
야하.
예뻐 보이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 올리는 거예요?
같이 나가야지.
어?
야! 아이, 저것도 이상한 짓 하네.
여기요. 여기요.
내려가자. 가면서 고구마 먹는 거 찍자.
우와, 3만. 옆. 맛 어땠어?
와, 잘 먹었다.
아, 너무 맛있다. 맛 어땠어?
맛있다, 맛있잖아.
너무 맛있다. 다음에 또 오고 싶어?
어? 나 내일도 올 건데?
다음에 또 오고 싶어? 내일 또? 나도 내일 고기 먹으러 갈래?
고기 먹으러 갈래? 통고기 먹으러 갈래? Cheers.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렇게. 아이, 가까이 찍지 말고요. 자, 이제 헤어졌고요. 집에 갈 시간이에요. 집 방향이 같은가 봐요.
휴지 좀 줄래?
일로 오세요. 오늘은 성산아트홀 연기 나는 집이랑 성산패총에 있는 그마라는 곳을 촬영해볼게요. 다음 촬영 때 만납시다. 바이.